칠 절 데몬 스레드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몬 스레드가 뭘까요? 자, 주 thread의 작업을 돕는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thread다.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주 thread가 종료되면 자, 데몬 스레드는 강제적으로 자동 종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언제 데몬 스레드를 이제 이용할 수 있을까요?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자, 워드 프로세스의 자동 저장 기능. 자, 워드 프로세스에서 자동으로 저장하는 기능을 여러분 데몬 스레드가 담당하고 있다면 워드 프로세스가 실행하고 있는 도중이라면 이 데몬 스레드는 항상 자동 저장을 하겠죠. 근데 워드 프로세스의 주 thread가 종료가 돼버리면 자동 저장 기능을 하는 thread는 더 이상 실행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자동적으로 자, 자동 저장을 담당하는 데몬 스레드는 이제 종료가 돼야 될 겁니다. 그래서 워드 프로세스가 주 thread라 그러면 자동 저장이 데몬 스레드로 이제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자, 미디어 플레이어의 동영상 음악 재생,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미디어 플레이어를 실행하는 것이 주 thread라 가정을 한다면 동영상과 음악을 재생하는 것을 데몬 스레드로 만들어서 미디어 플레이어 자체가 종료가 되면 동영상과 음악 재생을 하는 데몬 스레드도 종료가 되게끔 해줘야 맞겠죠. 자, 그 다음에 garbage collector. 이것도 여러분이 데몬 스레드인데요. 자, 제이브이엠이 실행하고 있을 동안에만 garbage collector가 의미가 있는 것이지, 자, 제이브이엠이 종료가 돼버리면 garbage collector도 자, 실행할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이브이엠이 실행하는 메인 thread가 종료가 되면 garbage collector도 여러분이 종료가 되게끔 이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데몬 스레드를 이용하는 경우에 해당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데몬 스레드를 어떻게 만드느냐? 자, 볼게요. 자, 주 thread가 daemon이 될 thread에 자, set daemon true를 호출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에 main이라는 method가 있죠. 자, main method를 실행하는 것은 항상 메인 thread입니다. 그래서 메인 thread가 자, 이와 같이 auto save thread라고 하는 자, thread를 만들고 자, 메인 thread가 주 thread가 되면서 auto save thread를 데몬 스레드로 만들고 싶다면 메인 thread에서 자, auto save thread에 set daemon true를 호출을 하게 되면 바로 이 save auto save thread는 main의 데몬 스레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auto save thread를 start를 하죠. 하다가 main thread가 종료가 되면요. 자, main method를 다시 실행해서 main thread가 종료가 되면 바로 auto save thread는 자동적으로 이제 종료가 됩니다. 왜? main thread의 daemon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죠. 자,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반드시 start method를 호출하기 전에 set daemon thread를 호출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위에 코드를 보면 auto save thread가 start 되기 전에 자, daemon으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만약에 start 하고 나서 set daemon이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하게 되면 자, illegal thread state exception이 발생을 합니다. 자, 현재 실행하고 있는 thread가 데몬 스레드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려면요. 현재 실행하고 있는 그 thread에 isDaemon이라는 method를 호출을 해서 리턴 값을 조사해 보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 값이 true가 나오면 데몬 스레드고요. 이 값이 false가 나오면 주 thread입니다. 데몬 스레드를 만들어서 사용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새로운 패키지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섹션 칠에 exam 공일 자, daemon이라고 주겠습니다. 자, 클래스를 하나 생성할 건데요. 자, 데몬 스레드가 될 thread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auto save thread라고 주고요. 자, thread를 상속을 받겠습니다. 자, 그리고 method를 하나 선언할 건데요. save method를 자, 선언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자, 작업 내용을 저장함 이렇게 자, 출력하도록 하고요. 자, thread가 자, 실행할 run method를 정의를 하겠습니다. 자, run을 자, 선택을 하고요. 자, 여기에 자, while 문을 넣어서 무한 루프를 돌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어, 매 일 초 단위로 자, 여기 있는 save method를 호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hread 점 sleep 해서 천이라고 주고요. 자, 예외 처리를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어, 여기서 예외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자, while문을 종료를 하게끔 자, 그렇게 해주죠. 자, break. 그래서 여기서 sleep에서 interrupted exception이 발생하게 되면은 자, break에서 while문을 빠져나가도록 했어요. 자, 매 일 초 단위로 자, save라는 method를 호출하도록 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save를 이렇게 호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워드 프로세스의 자동 저장 기능을 자, 이렇게 간단하게 자, 구현을 해 본 건데요. 자, 이번에는 실행 클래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 클래스의 이름은 데몬 example이라고 두고요. 자, 메인 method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auto save thread를 객체를 생성을 하죠. auto save thread. 자, auto save thread new auto save thread. 자, 이렇게 객체를 생성을 하고 자, 이 thread를 main thread의 데몬 스레드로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auto save thread에 set daemon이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을 해서 true로 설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auto save thread를 자, start를 해주는 거죠. 자, main thread가 자, 이렇게 쭉 실행을 하면서 자, 삼 초 동안 자, 일시 정지 상태로 만들겠습니다. thread 자, sleep을 주고요. 자, 삼 초 동안 쉬니까 삼천으로 주겠습니다. 자, 예외 처리가 필요하죠. 그래서 try catch로 감싸주고요. 자, main thread는 삼 초 뒤에 자, main method 자, 종료, 즉 main thread 종료가 됐다는 것을 출력하고 자, 종료가 됩니다. 그러면 main thread가 종료가 될 때 자, auto save thread도 같이 종료가 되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실행을 한번 해보면요.
자, auto save thread가 계속 실행을 하는데 main thread가 삼 초 이후에 종료가 되니까 자, auto save thread도 더 이상 작업 내용을 저장함이라고 하는 것을 출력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좀 더 늘려 볼까요? 자, main thread가 쭉 실행하다가 오 초간 일시 정지되었다가 이걸 출력하고 종료하는데요. 이때 save, 자, auto save thread도 같이 종료되는 것을 보죠. 그래서 오 초 동안에는 계속 auto save thread가 출력을 하다가 오 초가 지나서 main thread가 종료가 되면 auto save thread도 종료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